오징어게임 최종화. 고무줄놀이. 마지막 게임은 고무줄놀이.
네 얼굴이 대신 찍어. 오빠, 내 얼굴 찍지 마요.
고무줄놀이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게임은 고무줄놀이. 고무줄놀이입니다. 고무줄 실패하면 탈락입니다. 상금아 기다려라.
다리 찍어야지, 임마.
응?
다리 찍어야지.
응?
탈락이야.
7번 탈락.
이웃집 동동석이.
나비야, 나비야,
아, 오빠 걸렸어. <laughs>
아니, 아니야. 넘어지지만 않으면 돼.
나비야, 나비야, 이리나라 오너라 노랑나비.
이래. 불 끊고 난리 났다, 이제.
제한 시간 다 되었습니다.
어떻게 지나가, 이거.
다 못한 사람들, 하고 있는 사람들 다 아주 탈락입니다.
누가 이거 통과해볼래?
우와, 나는 내 무슨 나 죽었어. 10번 축하드립니다. 70번 살아남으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대단한 경기였습니다. 최강희, 근데 그 돈으로 뭐 할 건데? 당연히 치킨 먹어야지. 최고급 치킨이야. 오징어게임 2도 언젠간 나옵니다. 영상 편집 최강희, 촬영한 카메라 아이폰 11, 촬영 원작 땡땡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, 영상 퍼서 쓴 영상 땡땡 유튜브, 영상 편집 어플 땡땡 비타.
출연 배우 땡 땡 영희 영희 신현성. 자, 강희가 같이 한 사람, 강희가 같이 한 강아지 땡땡 최사랑. 그 외 기타 등장인물들 땡땡 최강희. 오징어 게임 2는 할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.